벚꽃 같은 볼락 잡으러 오늘은 연화도입니다. 간단하게 짐 쌌습니다. 한번 가보시다, 연화도로. 감사합니다. 자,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연화도 요 지 우리 또 놀러 갈게요. 어, 건강하이소. 예. 고향섬 연화도입니다. 요렇게 간단하게 짐 챙기고 저기 낚시하러 갈 겁니다. 납볼락.
우리 모두 산불을 조심합시다.
저기 몰 사이에 헤엄치는 물고기들이 많이 보이네요. 거닐다 보니 우도까지 왔습니다. 마이크 테스트요. 봉고봉고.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자, 오늘 납볼락 하러 제가 연화도 들어왔는데 아, 안 될 것 같아요. 앞전에 연화도 우리 낚시 중독형, 루파형, 선비 이렇게 왔을 때 저희가 다리 지나고 이렇게 이렇게 볼 때 납볼락이 schooling이 많이 되어 있는 걸 봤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다리를 몇 번을 왔다 갔다 연화도에서 우도 끝까지 안 보이네요. 딱, 딱 열 마리만 필요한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우도는 제가 여기 매년 두세 번 정도 와서 낚시를 하는데 여기 방파제에 자, 여기는 밤에 꽝이 없어요. 납볼락은 하... 원래 가려고 했던 거길 갔어야 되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그게 한참 계속 생각이 났었는데 때렸어요.
상남자가 때렸습니다. 제이제이. 와, 숭어 보십시오. 숭어가 이렇게 많으니 싸우고 싶지 않은 볼락들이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동. 예쁘네. 여기로 가면 연화도인데 제가 여기로 내려가 볼게요. 저기도 있었는데 얘네들이 밤이 되니까 더 난리 부르스네. 얘들아, 연화도에 원래 낫벌이 안 돼? 완전 봄인데 볼락은 없네. 으아! 오우, 해냈습니다. 일곱 시 전에 못 잡아내고 정말 마음 불편하게 돌아갔는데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비록 지금 한 마리지만은 저에게는 거의 백 마리 같은 한 마리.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딱 다섯 마리만 잡고 돌아가겠습니다. 그냥 회맛 정도만 느낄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볼락이요. 횟감이 아닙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요. 자, 그냥 액션에는 반응이 없어요. 잦은 twitching. 자, 이거는 조금 작아요. 요거는 살려주고, 우리가 그래도 지성인이니까 열 시 오십오 분이거든요. 마리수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저는 낮볼락, 낮볼락 보고 왔는데 확실히 봄은 봄인 것 같아요. 볼락 잡는 게 하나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야, 이거는 쏨뱅이 아르베스. 이거는 자, 목표치 여덟 마리. 자, 여덟 마리요. 자, 기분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약 이십 분에 걸쳐 가지고 총 잡기는 열세 마리 잡았습니다. 자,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사이즈 여덟 마리만 가지고 자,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화도 잘 놀다 돌아갑니다. 공공고.